자, 오늘은 신형 사 세대 카니발 케이에이포 슬라이딩 도어 작업을 할 거예요. 근데 저희가 맨날 옵션을 추가로 장착할 때 말씀드리지만 이것도 역시나 차를 구입할 때 옵션을 선택하시는 게 훨씬 유리합니다. 이거 장착 비용이 일단 엄청나게 많이 나오고요. 카니발에서 꼭 필요한 게 뭐 누구나 다 기본으로 생각하고 있는 게 슬라이딩 도어인데 옵션을 선택 안 하니까 그 슬라이딩 도어가 빠져 있어요. 그거를 오늘 장착하기로 할 겁니다. 자, 카니발인데요. 이게 지금 슬라이딩 도어가 빠져 있어요. 앞문짝 스마트 키처럼 이런 버튼이 원래 있어야 되는데 이게 빠져 있죠. 자동이 아니에요. 자동이. 힘들어요. 힘들어. 이게 지금 카니발에 이게 없다는 거는 카니발이 아닐 수도 있어요. 이거는 꼭 필요한 거니까 뭐 장착을 하시든 장착하기 이전에 차 구입하실 때 꼭 옵션 넣, 넣는 걸 추천합니다. 자, 그리고 지-, 그 뒷좌석에 승객이 탔을 때 여기에 원래 슬라이딩 도어 옵션이 있는 차는 여기에 스위치가 들어가는데 이 차는 지금 슬라이딩 도어 옵션이 없기 때문에 스위치가 빠져 있어요. 지금 blanking만 되어 있죠. 여기도 이제 스위치가 순정으로 새로 들어갈 겁니다. 자, 그리고 운전석에서 운전자가 좌우 슬라이딩 도어 문을 열 때도 여기에 원래 스위치가 들어가는데 이 차는 지금 그것뿐만 아니라 너무 없네요. 이건 아무것도 없네요. 기능이. 옵션이 많이 빠져 있다는 뜻이겠죠. 이 스위치도 슬라이딩 도어 옵션이 적용된 스위치로 교체됩니다. 부품이 너무 많아서 일일이 설명하기 힘든데 지금 이 슬라이딩 도어 장, 장착을 하기 위해서 대충 깔아봤는데 이렇게 많은 부품이 들어가거든요. 이제 이거를 모두 차에 장착해서 슬라이딩 도어가 작동되도록 할 거예요.
자, 이게, 이게 지금 슬라이딩 도어 순정 모듈이고요. 요 놈이 컨트롤을 해서 어, 도어를 모터로 당겨주고 할 거예요. 이게, 도, 이게 도어를 열고 닫고 하는 순정 모터고요. 배선 작업까지 이렇게 깔끔하게 다 됐습니다. 양쪽 다 작업되는 거고요. 자, 이제 다 테스트까지 됐고 이제 조립만 하면 이제 시공 끝나는 겁니다. 자, 이제 카니발 슬라이딩 도어 장착이 다 됐어요. 이게 한 다섯 시간 걸린 것 같네요. 처음이라 이렇게 걸린 것 같은데 뭐 자주 하다 보면 얼마나 걸릴지 모르겠어요. 근데 좀 힘드네요. <laughs> 힘들어. 이제 어, 달라진 부분 영상 남기고 작동 방법에 대해서 설명드릴게요. 여기 크래쉬 패드 스위치라고 하는 이 부품이 교환됐는데요. 아까는 옵션이 너무 없던 걸 아무것도 없었죠. 근데 지금 전동 트렁크랑 풀옵션 사양 스위치로 들어간 거고요. 실제로는 요거 두 개만 오늘은 사용할 수 있는 겁니다. 그리고 요거는 얼마 전에 저희가 전동 트렁크 시공 그 영상에서도 설명을 드렸는데, 이거 power off, door off 이 버튼을 눌러 놓으면 그 자동으로, 자동으로 작동되는 게 아니라 수동으로 작동되게 하는 거거든요. 이거는 자, 이거 outside door handle이라고 하는데 이 부품도 슬-, 이 버튼이 들어간 슬라이딩 도어 타입으로 교체가 된 거예요. 요것만 누르면 이제 자동으로 열리게 되죠. 잡아 당겨도 열리고. 자, 그리고 아까 여기 B 필러에 있던 이 스위치도 blanking 되어 있었는데 지금 이거 버튼이 추가됐죠. 요거 누르면 열고 닫고 하는 겁니다. 물론 양쪽에 다 교환됐고요. 자, 카니발 슬라이딩 도어 장착하고 작동 방법까지 다 설명을 해드렸고요. 어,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카니발에 슬라이딩 도어하고 전동 트렁크가 없으면 카니발이 카니발이 아닌 게 되거든요. 그러니까 꼭 차량 구입하실 때 옵션을 넣는 걸 추천해 드려요. 혹시라도 옵션 빠뜨리고 출고됐다면 에스로드에서 시공 가능하고요. 부천뿐만 아니라 대구, 대전, 의정부, 경기도 고양, 울산, 창원에서 가능하니까 뭐 가까운 데 어디든 문의하시면 시공 가능하세요. 이걸로 영상 마치겠습니다.